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첫 번째 콜 화성 남양에서 콜을 좀 상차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하차지는 경기도 이천인데요. 여기는 뭐 하차는 빨라요. 근데 이제 검수가 조금 다른 데보단 짧긴 한데 그나마 저희가 지금 콜 잡아가지고 일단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일단 맑고요. 하늘이 오늘따라 좀 많이 좀 파랗네요. 보통 뭐 이렇게 미세먼지에 뿌옇게 하는데 오늘은 그나마 날씨가 이렇게 맑고 파라니까 기분도 좀 상쾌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안전운전 꼭 하시고요. 좋은 콜 많이 잡으시고 특히 좋은 운임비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저는 계속해서 그 하차지 이천으로 이동, 이동할 예정이고요. 뭐 저희가 하차지에서 두 번째 콜 잘 잡아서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I can't slow down, shouting loud, got me running red lights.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slow down, raising wild, speeding into the night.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eah. Summer love, you have no idea what you did to me. Summer love, didn't care that we weren't meant to be. You were mine, I was yours. Take me back once more. Summer love, sweet joy, where did you go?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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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 can't slow down, shouting loud, got me running red lights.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 can't slow down, raising wild, speeding into the night. Oh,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eah. Summer love, you have no idea what you did to me. Summer love.
지금 이제 첫 번째 콜 화성에서 잡은 거 지금 여기 경기도 이천에 좀 내렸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콜 이천에서 한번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요. 파이팅 하십시오. 오늘은 저희가 그냥 한 콜만 하고 집으로 좀 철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저번에 저희 구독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이십사 시나 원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너무 궁금해 가지고 오늘 저희가 콜을 정확히 다섯 번을 놓쳤어요. 콜을 잡았는데 전화를 했는데 이제 배차 완료된 것도 있고 또 콜 잡다가 배차가 동시에 떴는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배차 완료가 됐다는 것도 떴고 그 와중에 제가 콜 잡은 거 중에 전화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주선사가 하시는 말씀이 다른 데서 먼저 잡아갔다. 그래서 제가 확인을 좀 했거든요. 혹시 원콜에서 잡아가신 겁니까? 그러니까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보통 이제 그 어플을 올릴 때 이십사 시에다가 어플을 먼저 올리면은 이십사 시하고 원콜이 딱 동시에 했을 때 이십사 시가 더 빨리 잡습니다. 그리고 원콜이 그쪽에다 먼저 올리고 그 다음 이십사 시 올리면은 원콜이 더 빨리 잡아요. 그 원리가 그렇습니다. 어차피 주선사가 양쪽으로 동시에 넣을 수가 없으니까 송출을 할 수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이제 원콜이 좋은 점이 콜을 잡자마자 주선사 쪽으로 전화가고, 이십사 시 콜은 콜을 누르고 배차를 하고 완료를 하고 나서 전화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거기서도 차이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그 첫 번째 콜을 화성 남양에서 물건을 잡아서 이천 쪽으로 갔었거든요. 뭐 금액도 괜찮았었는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콜을 잡았는데 전화를 드리니까 뭐 다른 데서 먼저 잡아갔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고, 두 번째는 이제 자동 터치로 또 잡았는데 그게 배차가 완료됐다고 또 문구가 뜨더라고요. 의미가 없잖아요. 남이 먼저 잡았으니까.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세 번째가 또 콜을 잡았어요. 그거는 저기 천안 가는 거였는데 목재였는데 좀 가벼운 목재였어요. 근데 거기도 전화를 드렸는데 거기 그 주선사에서 죄송하다고 먼저 잡아간 데가 있다고 그래서 거기도 제가 또 확인 사살을 했어요. 혹시 어디서 잡아가시냐니까 원콜에서 잡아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쨌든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습니다. 이게 주선사에서 동시에 그 어플 이십사 시나 원콜이나 뭐 인송도 있겠지만은 동시에 이렇게 송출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전에 저희 구독자님이 마시, 말씀하신 대로 선호하는 거, 이십사 시를 선호하신 분은 이십사 시에다 먼저 올리고 원콜을 선호하신 분들은 원콜을 먼저 올리다 보니까 이게 뭐 주선사에서, 아 저기 화주가 콜을 딱 주선사한테 내보낼 때 어차피 주선사는 그 물건 하나를 그냥 뿌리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가 오늘도 뭐 유심히 콜을 계속 지켜봤는데 콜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참 이게 힘든 겁니다. 뭐 이렇게 비교하는 건 아니겠지만은 일 톤이 요즘 너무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저희가 뭐 일을 하고 싶어도 이건 뭐 변명일지도 모르겠지만 또 제가 부족하다 보니까 뭐 콜을 못 잡을 수도 있어요. 뭐 댓글창에 보면은 뭐 한 달에 오백, 육백 버신다는 분도 계시지만은 사람이라는 게 전체적으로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성격도 틀리고 그 사람의 색깔도 다 틀린데 뭐 다 잘하면은 진짜 다 부자가 됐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을 하면서 느끼지만은 진짜 한 달에 오백, 육백 번다는 거는 그만큼 쉬지 않고 움직였다는 소리예요. 근데 젊은 분들은 그 정도 체력은 되겠지만은 계속 움직이면은 체력적으로도 많이 딸리고 또 사람이라는 게 몸 상태가 컨디, 컨디션 자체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건은 체력인데 과연 그거를 일 년, 이 년, 삼 년 가서 진짜 사람이 몸 건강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동안 해서 사람이 골병이 들어서 진짜 몸이 상해서 어쩔 수 없이 화물 운송을 포기하는 건지, 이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뭐 종합적으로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아, 나 진짜 돈 많이 벌어, 그래서 평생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만큼 번 만큼 움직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또 혹사한 거고, 솔직히 뭐 저희가 콜 잡았을 때 진짜 뭐 콜 운임비가 쉽게 주지는 않잖아요. 저희가 뭐 키로수 작게, 작게 나오면서 뭐 예를 들어서 금액을 많이 주고 그런 업체들이 몇 군데나 되겠습니까? 주선사가. 주선사도 먹고 살아야 되고, 화주도 이제 주선사에다 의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걸 봤을 때는 이 화물 운송 쪽이 진짜 많이 힘든 겁니다. 뭐 저보다 잘하시는 뭐 선배님도 계시고 후배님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 열심히 하지만 여기가 제 한계고, 제가 여기서 좀 더 노력한다고 해도 지금 콜 자체가 어차피 한 공장에서 화주가 그거를 주선사에 뿌려봤자 그 주선사는 이십사 시나 인사 원콜 뭐 화물맨부터 해가지고 그 어플에다 다 뿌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싸우는 거예요, 저희끼리. 거기서 살아남는 사람, 거기서 좀 더 빨리 잡는 사람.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제가 느꼈던 그런 부분들이 어, 확연히 좀 많이 느꼈고, 그걸 제가 좀 확인하고 싶었어요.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말씀하시는 게 어, 어플을 하나 더 깔아라, 아니면 어플 세 개를 하라, 어플 네 개를 하라, 그렇게 얘기하시지만은 제 생각이 좀 틀린 거는 그 네 개를 해서 빨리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만 그 네 개의 어플, 세 개의 어플 쓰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도 동일하게 쓸 겁니다. 어플에 뿌리면은 거기에 있는 차들, 대기하고 있는 화물차들이 다 그 어플만 보고 그 콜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이후에 그게 다섯 개가 다 나가고 그 이후로 차가 그 어플이 안 나오면은 나머지 저희처럼 대기하다가 이렇게 쓸쓸히 매출도 못 올리고 그냥 집으로 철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진짜 뭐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심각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중고, 중고차 살 때 이제 번호판들이 이제 그게 많이 안 나오면 당연히 번호판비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근데 번호판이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그 시세의 흐름, 흐름에 맞게끔 이렇게 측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번호판이 많이 또 나오게 되면은 팔고 그런다는 이유는 그만큼 화물 그 운송 쪽이 너무 버티다 버티다 못하다 못하다 보니까 팔고 나가시다 보니까 이렇게 그런 상황이 되고, 또 새로운 사람이 그 번호판 사가지고 다시 화물 운송, 그 역순환이 되는 거예요, 계속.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계속 역순환이 되는 거예요. 또 그분들 번호판 사가지고 또 화물 운송하다가 뭐 한두 달 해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또 번호판 팔고, 또 유튜브 보시는 분이 또 아 나도 한번 화물 운송 한번 해볼 거야. 내가 운전 좋아하니까 자신 있어 하다 보니까 또 번호판 사고, 그리고 또 이제 한 뭐 몇 개월 있다가 이게 아니고 가격을 딱 보다 운임비하고 가격을 딱 보는 순간 이건 아니야. 그래서 또 번호판 팔고. 그러니까 악순환인 것 같아요. 계속 화물 운송이. 만약에 경기가 좋고 진짜 한 지역 이천이나 광주, 화성 등등 여러 지역에서 특히 저기 부산이나 아니면은 마산이나 창원, 경남 쪽도 마찬가지지만은 일이 많으면은 진짜 번호판 자체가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일이 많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제 생각은 지금 너무 심각한 상황이고 저희도 오늘 그냥 뭐 계속 기다려봤자 의미도 없는 것 같고요. 오늘 뭐 금요일인데 아마 저희가 광주하고 아까 이천 쪽에 있었거든요. 이천에서 안 잡혀서 광주 쪽으로 내려왔는데 분명히 그쪽에 지금 차들 계신 분들은 제 마음을 아실 거예요. 똑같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 진짜 일이 없었다는 거. 이거는 뭐 솔직히 뭐 어그를 끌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현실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만 영상 올릴 거고요. 진짜 화물 쪽으로 진짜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 신중히 생각하십시오. 만일 화물 운송하시게 되면은 육 개월 후에 이 적성이 안 맞아가지고 차를 팔든가 번호판을 팔게, 특히 번호판을 팔 경우 육 개월 후에 번호판을 팔 수 있습니다. 이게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중하게 좀 생각하시고요. 저희는 오늘 뭐 일도 못했고 그냥 뭐 손가락 빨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뭐 일이 없는 상황이라 오늘 제가 말하다 보니까 좀 약간 흥분을 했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랬습니다. 진짜 아까부터 뭐 이천부터 해가지고 광주 쪽에까지 끝까지 콜을 받지만은 아마 그쪽 계신 분들은 제 마음을 알 거예요. 진짜 일하고 싶은 마음을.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이렇게 힘들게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하여튼 다음에 영상 좋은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다음에 뵙겠습니다.